실력 정석 연습 문제를 중학생의 시각으로 한번 볼게요. 두 원이 있습니다. 두 원에 동시에 접하는 직선 중 x절편이 양수인 직선의 방정식을 모두 구해라. 자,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x축에 대해서 수직인 직선을 긋고요. 여기로부터 좌우로 같은 각으로 벌어진 직선이 있다고 합시다. 그때 우린 예각을, 예각에 대한 정보를 잘 아니까 얘의 기울기가 만약에 m이라고 하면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m이라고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뭐, 얘 이런 직선의 기울기가 이래요. 그런데 좌우로 같이, 같은 크기로 벌어진 겁니다. 그럼 얘의 기울기가 이면 얘의 기울기는 아, 마이너스 이구나. 왜냐면, 왜냐면 높이가 같은데 방향성만 좌우로 가니까 이것 때문에 마이너스가 붙는 거죠. 이건 플러스고 높이는 같고, 그쵸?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다. 자, 지금 문제는 중심이 영, 영인 원이 있었어요. 이런 원과 중심이 영, 사이면서 반지름의 크기가 이인 원이 있었는데 x절편이 양수가 될 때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러한 내접선과 그 다음에 이러한 외접선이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건 정점이고 그 다음에 요 길이비가 일 대 이죠. 그러면 이 직선은 이 직선은 반드시 이 중심 연결선을 일 대 이로 내분하는 내분점을 반드시 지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길이가 사인데 그것의 삼분의 일인 지점을 반드시 지나야 된다는 얘기죠. 또한 이 직선에서 여기 저 요각을 알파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구십 마이너스 알파니까 여기 알파가 되고 여기가 삼분의 사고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삼분의 루트 칠이 됩니다. 그래서 탄젠트 알파, 알파가 삼분의 루트 칠인 걸 알 수 있게 되고, 그러면은 여기가 알파라고 할 수 있죠. 똑같이 구십 도짜리 딱 되면은 알파 구십 마이너스 알파, 구십 마이너스 알파 알파. 따라서 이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칠이라고 바로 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절편은 중심 연결선의 내분점이다. 이러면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하나도 안 쓰고 한 거예요. 자, 외분, 외분, 저기 막 외접선일 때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외접선을 이렇게 딱 그었어요. 이렇게 딱 긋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여기가 이 대 일이니까 여기가 이 대 일이 됩니다. 즉 이 대 일 외분점이 되는 거고, 여기가 사였으니 이 직선이 지나야 될 점은 마이너스 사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또한 여기 각을 베타라고 주시면 여기가 베타가 되고, 그럼 여기가 베타가 되니까 여기가 일이었고 여기가 사니까 여기 길이가 루트 십오가 되죠. 그러면 탄젠트 베타는 루트 십오. 아, 그 얘기는 이 직선의 기울기가 루트 십오. 그리고 절편은 마이너스 사. 이러면서 x절편이 양수인 두 직선을 잡아내는데 공식을 하나도 쓰지 않았습니다.